넘지 않았, 않았으니까 십이 회도 이제 정우람 선수가 지금 올라올 거로 스로 이제 예상이 되는데요. 네.
그만큼 두산의 타자들이 빠른 그 공격을 펼쳤다는 얘긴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완벽한 제구를 보여주는 정우람이 되다 보니까 뭔가 볼카운트 싸움을 해나간다는 생각 이전에 그러니까 좋은 공이 오면 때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뭐 앞서는 것 같아요. 두산 타자들이.
네.
그러니까 근데 그게 또 배트를 내밀면은 워낙에 정교한 제구가 되다 보면 배 끝에 걸리고 뭐 배트 윗부분에 걸리고 그러니까 범타 확률을 이제 그렇게 만들어내는데 정우람도 오히려 삼진을 잡는다기보다는 그러한 공을 통해서 적게 던지면서 아웃카운트를 늘리는 뭐 이렇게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네. 아, 두산이 이제 박치국 선수가 내려가고요. 아, 김정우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네.
정말 불펜도 정말 대부분 다 아, 기용을 하고 있습니다. 김정우 투수가 두산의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역시 젊은 불펜으로 또 기대를 모으는 투수인데요. 삼 점 육삼의 평균 자책점 열두 경기에 나왔습니다.
자, 오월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가 지난 토요일이었죠. 네. 두산이 이제 롯데에게 이제 대패를 당할 때 이제 사 실점을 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박치국 선수가 투구수가 많았기 때문에 뭐 불가피한 교체라고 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앞선 어, 십일 회 초 두산의 타순이 괜찮았었는데요. 이제 이 십일 회 말 한화의 공격은 또 일 번 타자 이용규부터 시작이 됩니다.
네. 자, 타순이 지금 한화가 좋아요.
네.
네, 십일 회 말인데요.
또 김정우도 이용규, 정근우의 출루에 대한 생각들 많이 신경을 쓰고 투구를 할 겁니다.
그렇죠.
네.
네. 특히 선두 타자와의 싸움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김정우 선수에게는.
오늘 이용규는 벌써 이제 여섯 번째 타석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네.
초구 스트라이크입니다. 백사십육 킬로미터.
자, 김정우 선수는 확실히 폼도 좀 다이나믹하고, 네, 다 시원시원하죠.
네, 힘있는 공을 뿌려주고 있습니다. 네.
네, 투구하는 모습이요.
이 구 바운드로.
경동고 시절에는 포수로 활약을 했고 이제 단국대 시절에는 외야수로 활약, 활약을 했고,
네. 지난번에 한번 타석에 들어서는 모습도 제가 올 시즌 봤던 것 같은데요.
그렇죠.
자
네.
네.
그리고 에스케이에 입단을 했다가 다시 본인 스스로가 나와서 또 일본 독립리그까지 다녀온 선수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투수 전향이 저 에스케이에서 나와서부터 이제 준비를 해서 시작을 했거든요.
네.
네. 뭔가 예.
그러니까 보면 꽤 늦게 이제 전향을 한 건데요. 체격 조건은 아주 좋습니다.
몸은 좀 굉장히 탄탄해 보여요.
네. 자, 쓰리 and 원. 지금은 이제 선두 타자와 정근우, 이 출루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볼 카운트는 이용규에게 유리해졌습니다.
이용규가 출루를 만약에 만들어내면 이용규도 주력이 좋고 또 정근우도 이 센스가 있는 선수란 말이에요. 네.
어.
오구 높습니다. 볼넷. 연장 십일 회 말 한화가 선두타자 이용규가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자, 여기서 예, 과연 어떤 작전이 나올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이용규 선수의 아들도 좀 표정이 심각해졌는데요. 예, 경기에 이제 사안의 심각성을 좀 느끼는 것 같습니다.
네.
놀다가 지친 게 아니고요.
<laughs>
<laughs>
자, 오늘은 정말 어, 경기를 함께하는 많은 팬들도 정말 지치지 않고 이 멋진 경기를 몰입하면서 즐기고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무사 주자 일 루, 그리고 이 번 타자 정근우가 타석에 들어서겠습니다.
오늘 한시도 그라운드에서 눈을 떼지 못할 정도로 계속 집중력 있는 그런 경기가 되고 있는데, 자, 이제 정근우가 어떤 역할을 보여주느냐.
정말 그래요. 네.
이용규가 지금 자신 있게 도루를 감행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거든요.
네.
예.
자, 번트 됐습니다. 투수 쪽인데요. 투수 잡아서 이 루 선택. 아, 그러나 이 공이 뒤로 빠집니다. 이용규는 다시 일어나서 삼 루를 향합니다. 공도 삼 루로 삼 루, 삼 루 세이프. 정근우는 또 이 루까지. 무사 주자 이, 삼 루가 됩니다.
자, 치명적인, 네.
자, 지금 정근우의 번트가 강했어요.
네.
강했고 김정우 투수의 범위 밖에서 벗어나는 그런 타구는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시간적인 여유가 있었는데요.
판단은 좋았는데, 자, 왜 서둘렀을까? 병살을 노렸을까? 충분히 그럴 수 있는 타구였어요. 봐봐요.
조금 강했거든요.
원바운드였고 여기서 너무 아, 심판의 영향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자, 다른 각도에서 본다면요, 이거는 투수가 좀 서둘렀다고밖에 볼 수가 없거든요.
네.
자, 이러면서 순식간에 무사 이, 삼 루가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주자가 이제 빠른 주자다 보니까 그러니까 김정우 선수가 그냥 어, 평소에 호흡대로 그냥 잡아서 이 루에 송구하면 되는데, 이래서 주자의 빠른 주자가 있고 없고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렇네요.
네.
자, 타석에는 이제 송광민입니다. 초구도 높게 들어왔고요. 자, 이 뭐 두산 입장에서는 상당히 어려운 상황으로 흘러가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무사주자 이, 삼 루인데요. 이 구 좌측 파울.
그렇죠. 지금 송광민 입장에서는 내야만 넘기면 된다는 생각을 가질 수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지금은 야수 정면만 아니면, 네, 그리고 또 이제 그라운드가 지금 비가 와서 살짝 젖어 있기 때문에
노아웃이고. 그렇죠. 축축하고. 예.
네.
한 발 정도 옆으로만 지금 타구를 만들어내면 충분히 지금 안타를 만들 수 있는 지금 이 그라운드 상태거든요.
송광민의 타구 좌측 좌측 안타입니다. 삼 루에 있던 이용규가 서서히 홈을 밟으면서 길고 길었던 오늘의 명승부 팔 대 칠, 송광민의 끝내기 안타로 결국은 한화가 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뭐 오늘 무게감은 틀림없이 후랭코프에게 있다는 말씀을 드렸고, 그런데 분위기는 호잉 선수로 인해서 바뀌었단 말이에요.
네.
자, 그러면서 또 이 두산의 끈질긴 타자들의 응집력으로 뒤집어 놓기까지 했는데, 오늘 경기는 결국 호잉이 원점으로 돌려놨고요.
네.
송광민에 의해서 종료가 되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 김정우 선수의 송구가 상당히 두산 입장에서는 마음이 아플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자, 오늘은 그러니까 실체, 그러니까 이 두산 쪽이 좀 이렇게 수비에서 특히 좋지 않은 모습들이 좀 몇 번 나왔거든요.
네.
네, 두산답지 않은 모습으로 오늘 경기는 좀 내줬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뭐 일, 이 위 팀 간의 맞대결답게 정말 극적인 승부도 많았고요. 양 팀의 꼭 해줘야 할 선수들의 활약도 대단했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이 위로 올라섰다는 데 의미가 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리고 어, 선두 두산과의 이제 게임차를 세 게임차로 벌려놨다는 점에 또 의미를 두고 싶은데, 사실 이번 삼 연전이 그랬어요. 투수 로테이션만 보면은 어, 틀림없이 이 두산 베어스의 선발 로테이션이 무게감이 있었거든요.
네.
자, 앞으로 내일하고 모레 이제 삼 연전에 오늘 어, 두 경기가 남겨놓고 삼 연전의 첫 경기인데, 내일하고 모레도 마찬가지예요. 내일은 로테이션대로라면은 어, 김민우 선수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영하 선수란 말이에요, 두산이.
네.
그리고 마지막 날은 배영수 선수하고 이용찬 선수. 그러니까 오늘 충분히 한화의 타격은 싸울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을 찾았기 때문에 앞으로의 두 경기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네.
오늘은 또 이 투수력도 투수력입니다만 한화의 타선으로 경기를 가져갔기 때문에요. 또 새로운 전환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번 주 한화가 두산과의 삼 연전 그리고 이제 에스케이와의 삼 연전이 예정돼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첫 주에 굉장히 힘든 주라고 생각되는 이 첫 주의 첫 경기를 과연 어떻게 가져가느냐가 상당히 중요했는데 결국 역전에 역전을 거듭한 끝에 이 승리로 가져갔다는 부분은 이번 주 행보를 조금 더 밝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분명히 만들었다는 부분에서 저는 굉장히 뜻깊은 승리라고 또 생각이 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한 점차 승부, 역전 승부가 많았다는 한화인데 오늘도 역시 또 그랬습니다. 자, 오늘 경기는 정말 극적인 장면들이 많았는데요. 자, 일단 뭐, 어, 이 호잉과 김태균의 그 홈런 장면도 그랬고 오재원의 동점타 나올 때도 상당히 이제 대단했었고 이후에 다시 이제 한화가 또 흐름을 뒤집었는데요.
네.
자, 그렇다면 어, 호잉의 동점타 또 결승타 모습들 한번 다시 한번 좀 보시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예.
자, 호잉의 타구 중견수 쪽, 중견수 뒤쪽으로, 중견수 뒤쪽으로 담장 넘어갑니다. 칠 대 칠, 구 회 말 투아웃 상황에서 호잉의 홈런포 다시 칠 대 칠 균형을 이룹니다. 자, 이런 경기가 있습니다. 오늘 홈런 두 개째.
자, 한화 팬들이 열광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네.
네.
제라드 호잉입니다. 칠 대 칠.
확실히 호잉 선수는 이 가운데하고 아웃코스를 네.
그렇습니다. 아, 이 대전구장에
그런 상황은 아니거든요.
네.
예.
자, 번트 됐습니다. 투수 쪽인데요. 투수 잡아서 이 루 선택. 아, 그러나 이 공이 뒤로 빠집니다. 이용규는 다시 일어나서 삼 루로 향합니다. 공도 삼 루로, 삼 루, 삼 루 세이프. 정근우는 또 이 루까지.
후로의 번트가 강했어요.
타구로 만들어내면 충분히 지금 안타를 만들 수 있는 지금 이 그라운드 상태거든요.
송광민의 타구 좌측, 좌측 안타입니다. 삼 루에 있던 이용규가 서서히 홈을 밟으면서 길고 길었던 오늘의 명승부 팔 대 칠 송광민의 끝내기 안타.
자, 호잉의 동점 홈런과 또 송광민의 끝내기 안타까지 극적인 승부 끝에 한화가 팔 대 칠 한 점 차의 연장 승리를 가져가고 단독 이 위로 올라섰습니다. 자, 이 한화의 승리 소식 전해드리면서 오늘 중계방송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용철, 장성호 해설위원, 아나운서 이재홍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